반갑습니다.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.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이 모든 답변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조금 더 자세한 답변을 원하시는 분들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 또는 법무사 사무소 또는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모든 의견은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네, 어떻게 할까요 님? 안녕하세요. 음주운전 영 점 영삼삼 사고가 났다고 하네요. 주차장에서 시월 십일일 새벽 열두 시경에 주차장에서 나오다가 휴대폰을 보다가 앞에 자전거가 있는지 모르고 상대방에서 부딪혔다, 뭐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상대방은 다치지도 않고 넘어지지도 않았다는 게 이제 글쓴이의 주장입니다. 음주 단속을 하였고 농도는 영 점 영삼삼이 나왔습니다. 도로에서 사고 난 게 아니고 주차장에 사고가 났습니다. 상대방은 많이 다쳤다라고 주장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보험 처리 해주겠다라고 했고, 우리가 알다시피 주차장이면 이게 음주운전 행정처분을 받지 않습니다. 면허가 취소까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주차장이다 그러면 이제 취소가 안 되는 거니까 상당한 실익이 있겠습니다. 그게 우리가 일반적인 관념에서 생각하는 어떤 주차장이라는 것이 도로교통법에서 보는 주차장하고는 달라요. 주차장으로 인정이 되려면 삼면이 막혀 있고 또 차단기가 있는 것이 가장 주차장에 가깝습니다. 근데 만약에 차단기가 없다면은 그때부터는 주차장인지 아닌지를 경찰관이 재량으로 판단을 합니다. 만약에 주차장이 된다면 면허 취소가 안 나올 거고, 주차장이 안 된다면 면허 취소가 나오게 됩니다. 벌금은 별개니까 그 점은 상기하시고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취소를 받고 싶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거기가 주차장이라는 것을 증명을 해야 됩니다. 그러나 차단기가 없으면 증명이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거 꼭 상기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우끌님, 집 근처 술집에서 맥주 한 병을 마시고 친구를 내려주는 길 신호등 앞 음주 단속이 있길래 좌회전했습니다. 경찰이 따라와 세웠고 측정했나 농도가 영 점 영삼이 나왔고요. 동승자가 두 명 있었으나 동승자들은 아무런 대화가 오가지 않고 제 신원조회 및 조사 작성 후에 차 놓고 가세요라고 했습니다. 정지 농도가 나왔으니 조만간 연락이 올 거다. 교육받으시면 감경되니 교육 생각해보세요라고 경찰관으로부터 들은 것 같고요. 초범이고 현재 차에 있어야만 하는 자재 및 짐 옮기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정지를 받는다면 일자리를 잃을 것 같습니다 라고 써 있는데, 일단 농도가 영 점 영삼이면은 사실 기소유예라는 걸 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도로교통법 팔십이 조 이 항에 나와 있는데, 정지기간 중에 기소유예가 나오게 되면은 첫 번째, 면허가 바로 풀립니다. 두 번째, 기소유예를 받게 되면은 벌금이 안 나옵니다. 당연하지만. 그 다음에 세 번째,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말소가 됩니다. 그래서 기소유예는 의견서라든지 각종 증빙 서류, 반성문 등을 준비를 하셔서 검찰청 민원실에다가 경찰에서 검찰로 송치가 된 직후에 바로 넣어주셔야 검사님께서 좀 판단하고 기소유예 처분을 해줄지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. 경찰서에서 그냥 조사만 받고 기소유예가 나오는 경우도 간혹 있지만 뭐라도 내가 노력을 한다라는 부분을 보여주시는 게 기소유예를 받는 데 있어서 더 좋습니다. 동승자 같은 경우엔 원래대로라면 처벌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 경찰관이 동승자까지는 문제를 안 삼으신 것 같아요. 이것도 문제를 삼아야 문제가 되는 거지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음주운전 동승자 처벌은 제가 예상컨대 없을 것 같다.
불개님, 음주운전 오 년 이내 이진입니다. 자, 십육 년도에 한 번, 이십 년도에 한 번, 이번에 농도가 영 점 일팔공 가까이 나왔고 체열가가 아직 안 나온 것 같고요. 다른 전과로 징역형을 시월 살고 나왔다고 써 있습니다. 다른 전과지만 일단 그게 문제가 되긴 하겠죠. 왜냐하면 범죄 경력이 있는 거니까요. 아무래도 좋은 건 아닙니다. 벌금형으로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입니다. 제가 볼 때는 징역형이 아예 안 나온다라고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일반적으로 이런 케이스라면 징역형에 대한 집행유예가 많이 나오는 추세입니다. 조금 더 여유가 된다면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나 또는 전문성 있는 변호사를 선임하셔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구약식 청구 금액 잘 부탁드립니다. 님. 십사 년도에 영 점 이공사, 그때는 오백만 원이었죠. 예, 윤창호법 시행 전이었으니까 지금은 천만 원이죠. 이 정도 나오면. 자, 그리고 삼 주 전에 한 번 또 걸렸습니다. 이진아웃으로 십 년 안에 두 번 걸렸는데 다행히 구공판까지는 가지 않은 것 같아요. 일반적으로 십 년 안에 두 번이 적발되면 구공판에 가는 경우가 많다는 거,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내용입니다. 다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운이 좋게도 구공판에 가지 않았는데 이번에 적발된 것이 농도가 좀 낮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. 벌금이 천오백만 원 나왔다고 하는데 적당한 벌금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조금 높긴 합니다. 제가 봐도. 그러나 구공판에 갈 사건이 벌금형으로 마무리가 됐다는 점에서는 그렇게 가혹하다고 판단하기는 좀 어렵습니다. 그러나 그것이 좀 가혹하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한번 정식재판 청구를 해보십시오. 다만 벌금이 올라갈 개연성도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충분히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레프마항님, 음주운전 이 회 적발, 일 차 이천십구 년, 이 차 이천이십 년, 자 일 년 터울입니다. 일 년 터울. 질문입니다. 이번 이 차 적발된 경우 재판을 받을 수도 있는지요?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죠. 제가 볼 때는 거의 구십오 퍼센트 확률입니다. 방금 앞에 말씀드렸던 분은 그래도 육 년 터울 정도가 지났고 농도가 그렇게 높지 않았단 말이죠. 뭐 물론 이분도 농도가 영 점 영팔육이기 때문에 그렇게 높진 않지만 문제는 일 년 만에 또 적발됐다는 거예요. 이거는 제가 볼 때에는 벌금형으로 끝나긴 굉장히 어렵다. 아직 경찰서에서 오라는 연락이 없습니다. 휴일 빼고 칠 일째인데 계속 기다리셔야 됩니다. 방법이 없습니다. 사 인 가족 외벌이 상황으로 징역형을 받게 되면 안 된다라고 써 있는데 제가 볼 때 징역형까지는 나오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징역형에 대한 집행유예가 유력해 보입니다. 반성문은 별도로 작성해서 경찰 조사 시 가져가려 하는데 도움됩니다. 서류를 뭘 모아야 되는지는 제가 모범 사례 답안 드렸으니까 그것을 보시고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수레바퀴님, 삼진 단순 음주 이천오 년, 이천칠 년, 이천이십 년, 일단은 십삼 년 전, 십오 년 전 좀 많이 벌어져 있긴 합니다. 유튜브 보니 삼진은 변호사 선임하라고 하시더라고요. 네, 일단은 변호사 선임을 권고 드리는 건 맞습니다. 세 번째니까 변호사 선임이 반드시 필요한 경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감옥 가게 생겼다. 이게 첫 번째. 나는 금고형 나오면은 회사 그만둬야 된다. 특히 공무원들이 많아요, 이런 경우가. 이런 경우에는 변호사님이 들어가서 금고형을 벌금형으로 다운시킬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. 아니면 직업을 잃으니까요. 이거는 선택사항이 아니에요.
네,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. 네이버 카페 카테고리에 모두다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질문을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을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 또한 저희 모두다행정사는 칠 년째 언택트 비대면 업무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직접 방문 없이 업무를 처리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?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?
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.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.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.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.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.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.